집으로 돌아가 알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려고 합니다. 성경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 남동쪽에 위치한 거라사 지역으로 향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거라사 지역이라는 것이 우리가 성지에 대해서 자세히는 알지 못하더라도 간략하게나마 배경을 알 좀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거라사 지역은 그 한 도시뿐 아니라 주변에 있는 도시들 9개, 총 10개 도시를 모아서 성경에는 데카폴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데카라고 하는 것은 열이라는 숫자고요. 볼리는 폴리스를 그렇게 음역으로 번역한 것입니다. 즉 데가볼리, 10개의 도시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 그 중에 하나가 거라사 지역이었다는 것이지요. 이 데가볼리에 속한 10개의 도시들은요, 주로 이방인들이 거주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니 거라사 지역에 많은 돼지떼를 치고 있었다라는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유대인들에게는 돼지는 매우 부정한 동물이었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돼지는 먹지도 않았고요. 돼지를 친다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가질 수 없는 직업군이라고 할 수가 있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여기고 혐오하는 데가볼리 지역 중에 하나 거라사 지역에 들어가셨다는 거지요. 길을 몰라가지고 우연히 들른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거라사 지역에 들어가신 겁니다. 우린 여기에서 주님이 제시하시는 새로운 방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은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 이외에는 없었습니다. 하나님과 언약관계에 있는 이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인 그들에게만 구원의 길이 열렸고, 이방인들에게는 매우 협소하거나 아예 그러한 기회는 주어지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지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거라사 지역에 들어가시면서 헬라 문화권에 의해서 그들끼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지만은 유대인들과는 상종하지 아니하는, 복음과는 <clears throat> 무관하다고 여겨지는 그들에게 들어가셔서 그들 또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잃어버린 양들이란 사실을 알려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의외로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배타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사람들이 느낍니다.
물론 우리가 받은 복음이 귀하고요, 특별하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아름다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구별됨을 매우 배타적인 성향으로 여기게 만드는 것은 우리가 깊이 숙고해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은 그분이 찾아간 그 지역들을 보면, 그분이 찾아나서 만난 사람들을 보면은 우리가 기대하는 멋진 환경에서 아름다운 예배를 드리고 모든 사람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는 그러한 영적인 지도자들이 아니었던 것이지요. 오늘 예수님은 새로운 방향, 복음의 모든 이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이 사실을 전하기 위하여 이방인들의 지역으로 들어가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배에서 내리자마자 주님이 가장 먼저 대면한 사람이 의외의 인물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이 배에서 내리실 때 가장 먼저 주님을 찾아온 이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는 귀신을 묘사할 때요, 더러운 귀신, 악한 귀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요. 이 더러운 귀신에게 잡혀있는 이가 예수님께 찾아왔는데요, 그에 대해 마가복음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는 무덤 사이에 살았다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의 무덤은 우리랑 조금 다른 형태일 겁니다. 동굴을 무덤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덤은 마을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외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요, 율법의 규정에 따르면 시신에 접촉하는 즉시 그 역시 부정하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할 수만 있다면은 그들의 생활권과 무덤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무덤 사이에서 먹고 자고 살았다고 하니까 이 사람은 말할 것 없이 부정한 존재였지요. 부정한 자가 예수님을 향하여, 그것도 이방인이 주님을 향하여 달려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의 특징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 없었다고. 그가 제멋대로 행동을 하니까요, 마을 사람들이 그의 손과 발에 쇠사슬과 쇠고랑을 채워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가 얼마나 힘이 센지, 자신의 힘이 아니었겠지요. 그를 사로잡고 있는 악한 영의 힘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손을 묶어놓고 발을 묶어놓으면 그 쇠사슬과 쇠고랑을 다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통제불능의 상태에 놓여 있었던 것이지요. 말을 해도 듣지 않습니다. 제멋대로 행동을 합니다. 게다가 세 번째로 성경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는 밤낮으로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소리를 질렀다. 이게 참 무서운 거죠.
그저 무덤 사이에만 조용히 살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그걸 피해서 생활하면 될 텐데 이 사람이 밤낮으로 소리를 지르는데 어떠한 소리였을까요? 상상 가지 않습니다마는 그가 지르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소름이 돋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돌로 자기 몸에 상처를 내면서 자해를 했는데 온몸에 피 범벅이 되어 있는 그 모습을 볼 때 사람들은 소스라치게 놀랐을 겁니다. 외적인 그의 모습 자체가 두려움을 주고 위협을 주었던 것이지요. 그랬던 사람이 가장 먼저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오고 있습니다. 한때 여러분, 어떤 주제가 한 영화라든가 드라마의 주제가 된 적이 있는데 여러분, 좀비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안 보셨다면 일부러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 모습이 끔찍해요. 그걸 가지고 여러분 영화를 만들어내는데요, 사람들이 그걸 보고 난 다음에 잠을 편안하게 자기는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이 대목을 읽는데 이 좀비가 덤벼드는 상황이 아니었을까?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그저 사람의 형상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러나 예수님은 간파하셨지요. 귀신 들려 그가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살고 있다고. 그가 주님 앞에 달려나와서 엎드려 이렇게 외칩니다. 그런데 외치는 내용도 보니까요, 그 사람이 자신의 이성을 가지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사로잡고 있는 귀신의 소리였던 것이지요. 마가복음 5장 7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그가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놀라운 것은 귀신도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아챘다는 거지요. 제자들도 잘 간파하지 못했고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기적을 경험한 이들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잘 몰랐습니다. 그저 유대 랍비 중에 하나로 이해를 했습니다. 선지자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죽었던 세례 요한이 다시 환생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더러운 악한 귀신이 예수님을 정확하게 파악을 합니다. 당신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물론 이것은 신앙 고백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구원자이신 주님의 능력 앞에 이 귀신은 벌벌 떨면서 나를 괴롭게 하지 마소서, 나는 이 사람을 나의 집으로 삼아 사는 것이 참 좋나이다. 그렇게 간청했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멀리서 달려오는 그를 보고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명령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간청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복음서를 읽다 보면 귀신에 사로잡힌 자들을 자유롭게 하신 그러한 기적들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귀신들을 축출하는 그러한 일들을 보게 되죠. 예수님은 이러한 귀신들을 축출하는 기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은 더 이상 이 세상은 악한 영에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로 회복된다는 놀라운 증거를 보여주기 위하여 귀신들을 쫓아내쳤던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특이하게 이 사람의 인생을 잡고 있는 귀신은 다른 경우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님이 그 귀신에게 묻습니다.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뭐라고 했습니까? 군대라고 말합니다. 원어에 보면은 나의 이름은 레기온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해요. 이 레기온이라고 하는 것은 군대 조직입니다. 최소 4,000명에서 6,000명 정도의 군인들을 모아놓은 집단을, 그 단위를 레기온이라고 했는데 이 귀신의 이름이 군대라고 합니다. 즉 수가 많다라는 거지요. 하나둘도 아니고 여러분 4,000에서 6,000 정도에 되는 귀신들에 사로잡혀 있었다고 하니 이 사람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운 인생을 살았을까요? 이 정도 되면 회복 불능입니다. 가망이 없는 인생이지요. 부모도 그를 아는 사람도 더 이상 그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저 피할 뿐이지요. 그가 소리를 지르면은 그의 귀를 막고, 그가 자신의 몸을 자해하면서 덤벼들면은 피하고 울타리를 만들고, 이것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었던 것이지요. 귀신이 그의 인생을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권위와 능력 앞에는 귀신이 하나냐 둘이냐 군대냐 그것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싸울 때는 가늠을 하지요. 내가 저 사람과 싸우면 이길 수 있을까? 키도 나보다 크고 근육도 나보다 더 많고 저 숫자도 나보다 더 많은데, 가끔 사람들이 조금 이렇게 자신의 과거의 경험을 과장하느라고 나는 1대 10으로 싸워서 이긴 적이 있다고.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싸움꾼이라 하더라도 1대 10이 덤벼들면요, 그것은 힘든 일이지요. 하지만 예수님 앞에 어떠한 세력들도 그들의 숫자와 그들의 모습은, 능력은 무용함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의 권위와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또한 영적 전투에 임하는 모든 성도들이여, 주님께서는 어떠한 불가능도 가능케 하시고 어떠한 숫자에 상관없이 주님의 무릎에 꿇게 하는 능력의 주님이신 줄을 믿고 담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의 축출명령에 군대 귀신은 도저히 본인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을 했는지 주님에게 두 번째 요청을 합니다. 근처에 있는 돼지떼에게 들어갈 수 있도록 요청을 하지요. 여러분, 양떼 목장이라던가 양들을 많이 볼 수 있는 나라에 가면은 양떼들이 모여 있으면은 그렇게 평온해 보이지 않습니까? 참 평온하다, 보기 좋다. 그런데 돼지떼가 그것도 한 2천여 마리가, 2천여 마리가 여러분 비탈이든 어리든 있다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걸 보고 참 아름답다, 참 좋다 그럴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귀신이 그렇게 예수님한테 허락을 요청하자 주님이 허락하시지요. 그러자 그 돼지떼에게 귀신들이 들어가서요, 비탈길을 달려 바닷속으로 들어가 2천여 마리가 몰사당하는데 그 광경은 너무나도 참혹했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을까요? 특히 돼지떼를 짓던 사람들에게는 평생 지울 수 없는 충격스러운 광경이 자신들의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귀신의 특성을 발견합니다. 어둠의 영은, 악한 영은요, 파괴하는 일을 일삼습니다. 혼돈에 빠지게 합니다. 무질서하게 만듭니다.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그 무질서와 혼돈과 파괴된 모든 연약한 이들을 모으셔서 회복시키시고 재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아름다운 모습으로 돌이키는 것이 우리 구주 예수님의 능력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깊은 상처를 받게 되지요. 마음이 산산조각 나는 것처럼 유리 파편이 다 깨어지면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처리를 하나요? 모아가지고 원래 유리 모형으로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저 조심하면서 다 쓸어 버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처럼 우리의 인생에 유리 파편이 다 우리 인생에 다 퍼져 있는 것처럼 아무리 애써도 회복 불능의 상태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조각 하나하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모으셔서 다시 뜨거운 성령의 불로 녹여 본래의 모습으로, 아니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지요. 마음이 상한 자, 마음이 깨어진 자, 누군가에 의해서 파괴당한 그러한 느낌과 삶, 인생의 고통을 겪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은 우리를 새롭게 재창조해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귀신 들린 자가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돼지 2,000마리를 몰살시킨 것처럼 이 군대 귀신은 이 사람을 시시때때로 24시간 1년 내내 그의 평생에 괴롭힘과 고통을 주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 앞에서 그 어둠의 영이 떠나가며 짐승처럼 살았던 그 사람의 삶이 온전하게 됩니다. 성경은 그의 정신이 온전하여 옷을 입고 제대로 앉았다라고 말합니다. 이 묘사가 중요합니다. 정신이 온전하게 되어 옷을 입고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이렇게 회복이 된 사람을 보면은 얼마나 기쁠까요? 주님을 찬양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기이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감사를 올려드리지 않았을까요? 근데 사람들의 반응은 정반대였습니다. 오히려 고통당하던 이 가난한 사람이 회복이 된 것을 보고 그들은 두려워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에 두려워했고요. 돼지떼가 몰살당한 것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온전하게 되었다는 기쁨보다는 두려움이 그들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이렇게 강권을 합니다. 우리 마을을 떠나십시오. 우리 마을을 떠나십시오. 주님이 오셔서 우리 마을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에게 있는 모든 악한 영들을 쫓아내 주십시오. 고쳐 주십시오. 그래도 될까 말까 한데 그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하며 떠나라고 밀어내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어거지로 주님의 나라로 이끌려고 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떠나십니다. 그거는 주님께서 포기를 했다는 것이 아니지요. 그때를 기다림의 시간을 주신 겁니다. 강권적으로 어거지로 복음을 양식으로 먹으라고 집어넣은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의 마음이 준비될 때를 주님은 기다리며 그 장소를 떠나려고 하실 때에 귀신 들렸다가 온전한 정신을 가진 이 사람이 예수님께 달려나와 주님께 부탁을 합니다. 주님, 저 주님 따라갈래요. 그럴만하지 않습니까? 자신에게 새로운 생명과 인생을 열어주신 예수님, 그분께 목숨 바쳐 충성을 다하고 싶은 그러한 각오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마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할 일을 말씀하셨으니 그 일이 바로 5장 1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하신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합니다. 19절입니다. 시작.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사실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은 조금은 아쉬워할 만한 대목이죠. 제자들이 그랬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군대 귀신에 사로잡혔다가 온전한 정신으로 회복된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한 사람으로 딱 넣어주면 얼마나 사역의 효력이 있을까요? 효과적이지 않을까요? 가는 곳곳마다 강팍한 사람들에게 이 사람에게 간증을 시키고 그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예수님이 그에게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지 얘기만 하더라도 듣는 사람들에게 큰 은혜와 감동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게 같이 가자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주님 따라가겠다고 말하는 그를 주님께서는 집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네 가족에게 말하라. 무엇을요? 주님께서 너에게 어떤 큰 일을 행하셨는지, 주님이 너를 얼마나 긍휼히 여기시는지를 가족들에게 알려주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가족들은 누군가요? 이방인들이었죠. 예수님은 사람들의 강권에 의해서 그 마을을 떠나려고 지금 준비하고 계시지만은 그 마을을, 데가볼리 전체를, 이방인 전체를 포기한 게 아닙니다. 막았기 때문에 물러선 게 아니라는 거지요. 오히려 그 사람을 통하여 그의 가족들에게, 그의 마을에, 이방인들에게 주님이 행하신 일을, 주님이 얼마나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지를 전하는 통로가 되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기독교 역사가, 한국 기독교 역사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다 보니까 어느 가정에는요, 4대째 기독교인들도 상당히 있고요, 조금 더 하면 5대째, 드뭅니다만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두가 그런 가정에서 성장한 건 아니잖아요. 지금 예수 믿는 내가 처음으로 우리 가족 중에서 유일한 신앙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계속적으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에게 주님이 주신 특별한 명령이 있다라는 겁니다. 오랜 교회 역사 가진 이들에게는 그것이 복이지요. 그러나 그 자랑과 그 기쁨에 머물러 있지 않고 동일하게 주님께서 주신 명령이 있다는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가. 너와 개인 관계가 형성된 이에게, 너의 가족들에게 전하라. 일터로 돌아가. 너와 함께 일하는 동료들에게 전하라. 너의 있는 환경으로 돌아가. 너와 부딪히고 항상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에게 전하라. 뭘 전해야 될까요? 내가 만난 예수님, 나에게 큰 일을 행하신 주님, 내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믿고 있는지 각 사람의 믿음의 이야기를 전하라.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가정의 복음화와 또 전도 대상자를 놓고 위할 때 이런 기도를 하죠. 내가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다고.
언제 마음이 좀 부드러워질지 모르겠다고. 근데 저는 그 기도와 그 말이 바뀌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지금 아닐까요? 제가 지금 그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또 그 다음 날도 마찬가지고요. 우리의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는 될 때까지 하는 기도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기도의 확률은 100%라고. 응답받을 때까지 쉬지 않는 것이 주의 성령의 충만함 입은 사람의 기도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경험이 있으면 그것을 전하라라는 거지요. 때로는 우리는 특정한 날에 특별한 프로그램을 통해서만 복음 전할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아닌 나는 딴 일 할 테니 다른 사람에게, 소위 전도의 은사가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고 생각을 하지요. 여러분, 전도는요, 은사에 해당하는 그런 항목이 아닙니다. 전도란 말은 빼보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집으로 돌아가 주님이 너에게 하신 일에 대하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네가 얼마나 주님의 사랑으로 새 마음을 갖게 되었는지, 그것을 말로든 행동으로든 무엇을 통해서든 전하라. 너무 심각하고 무겁게 전도해야지, 전도해야지, 그런 마음을 갖지 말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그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 주님 없이는 나는 의미 없는 인생이라고 고백하는 나의 신앙의 이야기를 만난 이들에게, 멀리 떨어져 간 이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을 보면 사실 그 말을 들었을 때 우리 같으면 좀 주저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계속 귀신의 괴롭힘을 당하다가 이 사람은 제대로 교육도 못 받았을 겁니다. 뭐 회당에 들어가서 예배라도 드렸을까요? 못 드리지요. 피투성이 된 그 사람을 보고 누가 회당에 들여서 예배에 참여하게 하고 그 예배 드리는, 회당 예배 드리는 동안에, 성전 예배 드리는 동안에 이 사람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소리를 지르고 난리 법석을 부리지 않았겠습니까? 그에게는 율법을 들을 기회도 딴 사람에 비해서 적었을 것입니다. 신앙훈련 받지 못했겠지요. 신학적인 지식 구비하지 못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라, 그게 뭐 어떻게 하는 것인지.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전도훈련을 못 받아서, 언변이 떨어져서, 나는 사실 자신이 없어서 그런 변명들을 늘어놓습니다. 근데 이 사람을 보면요, 우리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었지만 예수님이 명령하시니 그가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주님은 집으로 돌아가 네 가족에게 전하라 말씀하셨는데 그는 조금 더 확장되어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인 20절을 같이 읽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니라. 할렐루야. 주님의 완벽한 계획입니다. 주님이 데가볼리의 한 도시 거라사에 들어갔습니다. 한 사람을 자유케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임하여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주님이 요구하신 것은 네가 경험한 것을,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그 이야기를 가족들에게 전하라고 했는데 그거 어디까지 갔다고요? 데카폴리 전역을 다니면서 예수님이 그에게 행하신 일, 얼마나 그가 사랑받는 존재이고 얼마나 고귀한 사람인지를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 되면은 그의 이름 한자 정도는 기록해 놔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우리는 모릅니다. 굳이 그를 묘사한다면은 군대 귀신 들렸다가 회복된 한 사람, 그 정도. 우리는 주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따라 산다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고 하면서 얼마나 나의 이름이 부각되지 않으면은 그것 때문에 상처받았다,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이 어려움을 겪었다, 그렇게 말하지 않나요? 우리의 입에서 나올 것은 그러한 모든 세상적인 생각과 나의 욕구가 아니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나올 것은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이 나의 가족에게, 나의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에게 얼마나 지금 필요한지를 알고 기도하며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기도의 불을 끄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마음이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전과 달리 차고 넘치고 끊임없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기도에 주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나의 아들이 돌아오고, 나의 부모가 돌아오고, 나의 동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우리 민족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열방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를 여러분 한 사람 저 한 사람을 통하여 마치 이 사람이 데가볼리 전역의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동일한 역사가 오늘 우리 시대에 나타날 줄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